게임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콜 오브 듀티 모바일 커뮤니티 컵 Season 투. 자, 오늘 사 강과 함께 결승을 여러분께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팀은 좀 독특하네요.
약간 뭔가 색다른 컨셉.
예, 수빈대 공격처럼.
오, 자, 이거 쭈르면서 잡.
예.
어, 이거를 아,
오!
아, 잡아요.
우유. 야, 야, 이거를.
와. 뭐 폭탄이고 뭐고 그냥 살기 바쁩니다.
자, 캐리 선수 혼자 남아서 아,
아, 마무리.
아, 유, 이거는 U로 시작해서 U로 끝났다.
네, 그래도 침착하게 이것도 잡아내면 일 대일
아, 티탄 대고 있어요. 옆에 누가 쏘고 있어요. 오, 예, 와서 오!
희왕정!
희망장!
짜는 권총.
하지만 체력 차기 전, 체력 차기 전에 와!
오!
와,
희왕정 세이브했어요.
이걸?
슈퍼 세이브!
자, 천천히 돌려주고 있긴 한데 이미 예상을 하고 있어요.
설치 됐고요.
또.
네.
일단 설치 됐고요. 자, 싸움 아우.
온다, 온다, 온다.
어, 너무 침착한데요?
오, 예, 한 명씩 끊어냈는데요.
오케이.
이거 진짜 무섭거든요. 가는 입장에서는 어우
오케이.
예.
저걸 와 케이
오케이.
오, 이거 그냥,
너무 잘 쏘는데요? 뒤에서 둘 내주고 앞에 두 명 잘랐어요. 그래도
예. 아, 그래, 시동 끌었네. 결국은 너무로, 아, 와, 들어와서 근접전, 근접전, 근접전.
들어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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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에서 어 저.
야, 이거
와, 동대북 오랜만에 킬!
오. 오.
동대북! 와, 이겼죠?
동네북이 에이스 역할 구 킬째.
네. 어 이거 맞나요?
사나요? 사나요? 사나요?
대파 사나요?
네, 재판 노출,
대파.
아 대파는
아, 위에서 위에서
아, 저렇게 노출돼 좀 잡아야죠.
어 위에서.
위에서 백업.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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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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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
와, K.
아, 지운발이야, 뭐야? 뭐 권총으로 다 죽여.
자 재파 선수 혼자 있어요. 재파 선수 혼자 지키고 있는데 많아요, 많아요.
아, 예. 이쪽으로 온다.
아, 이거 우주방어
이쪽으로 온다. 온다, 온다, 온다. 혼자 온다,
오, 자,
우주방어
온다, 뭐야, 온다.
킬!
우주방어 우주방어
와,
사 킬, 사 킬!
제파.
와, 순식간에 줄줄이
와, 이거 이 대 이, 이 대 일.
숨어있는 이거 자, 클라바 잡아냈고요.
클라바 일 대 일. 아이러브 스포.
스포 혼자. 자, 위치
서로 위치는
네.
브리핑 됐고.
뻔하거든요, 이거 어차피.
총 바꿔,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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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바꿔, 총 바꿔, 총 바꿔, 총 바꿔서.
아, 아, 오, 스냅 좀 바꿔서 좀 바꾼 거 몰랐어요. 스나인 줄 알았는데.
네, 따라 이겼습니다.
어! 근데 시간, 아, 시간 삼 초.
클라바. 아, 시간은 삼 초, 삼 초, 삼 초.
아, 아, 너무 좋았는데.
아, 빵이요. 그리고 이 긴 지역, 소위 롱 지역을 다 K가 보고 있습니다. 어, 누가 발소리 나니까 권총.
자, 두바 선수 위치 알아요 지금. 네, 위치 발견했고 서로 알아요.
이서, 와, 아, 소리, 소리 내기, 소리 내기, 반대쪽, 소리 내기, 반대쪽 한 방에 끝내겠다.
서로 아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쏘는 동안. 오,
오!
와,
야, 저 움직이는 걸,
야, 이거를 K가
네,
어, 뭐죠?
K!
와,
이게 뭐 제가 본 게 맞나요, 이거?
신인가?
그는 그는 대체.
와,
자, 일단 뒤늦게 수영장까지 와서 뒤를 좀 쳐보지만,
아, 옆구리.
근데 이미 제파 선수가 그냥 한 게 아니고 유 선수 잡아내고 한 거라서
자, 그래도
네, 네,
이거는
자, 이 수영장 나온 선수 잡아내야 됩니다. 이거 클라바 선수가
시간 많이 끌려요. 클라바가 시간이 많이 끌려요, 이거.
네.
예, 시간 많이 끌립니다.
아, 근데 저기 들어가기가 참 이게.
오, 그래도 두바가.
그래도 앞에 앞라인에 두바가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오!
오, 와서
오, 잠시만요. 다
다 잡았어요.
와서 죽어주네요.
잡았어요, 한 번에.
설치 어떻게 합니까? 아, 이 롱까지 한번 뛰어봤는데
여러분 우승 장면 될 수 있습니다. 우승 장면. 아, 누워 있어도
나 마무리는 데몬.
마무리. 이번 시즌 투의 우승은 팀 이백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